귀찮아요. 아우, 귀찮아. 살구야, 이게 뭔지 알고, 어? 이건 네가 먹는 거 아니야. 잠깐만, 하나 줄게, 하나. 자자자, 자자, 자, 이거, 이거, 이거. 너 왜 이러지? 이거 고구마 줄기야, 고구마 줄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으려면 그거 먹어. 야, 진짜 희한하다, 얘는. <laughs> 그거 시골 고양이 아니랄까봐. 너 이름 이제 나물이라고 해야 되겠다. 나물을 잘 먹고. <laughs> 아, 잠깐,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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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살구? 대답해봐. 살구? 맛있어? 고구마 줄기가 그렇게 맛있어? 저기 있잖아, 밥그릇에. 여기. 살구, 말 시키지 마. 살구야. <laughs> 아우, 맛있어. 우와, 맛있어. 저는 고구마 줄기가 제일 좋아요. <laughs> 자, 아이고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살구야, 살구, 이리 와. 고구마. 옳지. 고구마 먹자, 고구마. 빨리, 빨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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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 빨리 여기. 고구마. 살구, 살구야. 뭐? 아유, 맛있어. 살구.
살구야, 이리 와봐. 밥 먹자. 살구, 이리 와봐. 자, 이거 먹어봐봐. 뭘 좋아하는지 먹어봐봐. 고구마, 이거. 이거 먹어봐, 살구야. 오이. 고구마만 먹을 거야. 역시. 살구야, 이거 먹어봐봐. 오이. 오이 싫어요. 여기, 살구. 응. 살구, 뭐 먹고 있는 거야? 풀? 응? 뭐 먹었어? 풀 먹은 거야? 살구. 살구 이거 줄까? 옥수수? 음, 안 해. 내가 먹던 거야, 안 돼. 저기 가자, 줄게. 가자, 이리 와. 옥수수 먹으러 가자. 살구, 이리 와. 옳지. 먹어볼래? 음, 니 거 먹어. 난 내 거 먹고. 안 돼, 안 돼. 이거는 내가 먹어야지. 아니, 여기 있잖아. 아직 남아있네. 와, 너무 맛있어, 살구야. 살구야, 비 오니까 들어와, 빨리. 살구, 이리 와. 말 안 들어. 살구, 이리 오세요. 살구, 옥수수. 살구야, 옥수수. 이리 와. 옳지. 옥수수. 옥수수 여기 있잖아.
응. 악수, 악수합시다. 악수할까요? 음, 뽀뽀. 오늘은 배가 너무 부르다. 너 저녁은 조금만 먹어야 되겠다. 아이고야, 너무 좋아? 배부르니까? 오늘도 너무 과식한 것 같은데. 고구마, 고구마 줄기, 간식, 밥. 이 배 봐. 오늘 저녁 먹지 말까? 응? 내 자리에 앉아갖고 너는, 응, 난 어디 앉으라고? 응? 계속 뽀뽀? 응? 안 돼, 안 돼.